生命这个东西，生老病死，
생명이라는 것은 생노병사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怎么去解决？又的禅宗标榜，参禅是了生死，
특히 선종에서는 표방합니다. 참선은 생사를 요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生死怎 么了？
생사를 어떻게 요달할까요?
啊，
생사에서 어떻게 해탈할까요?
我们先拿自己来念咒，
우리가 먼저 자기 자신을 가지고 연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생가사의 문제를 소개하겠습니다.
先介绍我们照着来啊，生与死的问题，人怎么死的？
사람이 어떻게 죽는지 사람만 가지고 이야기하겠습니다.
只讲人啊，千万注意啊！
절대로 주의하십시오.
这个科学不是我说的，都是佛经上有的。
이것은 과학입니다. 내가 말한 것이 아닙니다. 모두 불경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可惜 你们读的佛学佛 经里头没 有找出来啊。
여러분이 불교를 배우면서도 불경 안에서 찾아내지를 못합니다.
我现在帮 你们好好找 出来，将来还是要你们自己去研究的啊。
내가 지금 여러분을 위해서 다 찾아낸 겁니다. 장래에는 역시 여러분 스스로가 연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我们这个人 啊，
우리 이 사람은 일단 태어나면
一生下来
죽게 되어 있습니다.
就死掉了，你信不信？
여러분 믿습니까?
你绝不信。
도가의 한 사람이 부처님보다 더 통쾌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道家有一个人 讲的对佛讲的痛快，
바로 장자입니다.
庄子 怎么 说呢？
장자가 어떻게 말을 했는가 하면 방생방사, 방사방생이라고 했습니다.
方生方死，方死方生。啊，他说，当一个
그가 말하기를 한 사람의 생명이
人的生命，宇宙万物的生命，当你刚刚生出来，那个时候就是死亡的开始。
우주 만물의 생명이 방금 태어나면서부터 그때부터 사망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方生就方死，你刚刚生的时候就是 死亡的开始。
방생이라는 건 바로 방사입니다. 여러분이 방금 태어났을 때 바로 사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啊，你认为是死亡的 时候，是另一个生命的开始。
여러분이 죽음이라고 생각한 때에는 바로 다른 생명의 시작입니다.
所以它无常，不是永恒存在。
그래서 그것은 무상한 것이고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这个生命是方生方死。
이 생명은 방생, 방사입니다.
当我们一 岁的时候， 已经老了，比你生下妈妈生做满月的时候老得多了。
우리가 한 살이 되었을 때는 이미 늙은 것입니다. 방금 태어났을 때보다 한 달이 지나면 더 늙은 것입니다. 우리가 10살이 되었을 때는 두세 살 때보다 이미 많이 늙은 것입니다.
当我们 10 岁的时候， 比2、3 岁已经 老多了。
그래서 매일매일 작은 죽음인 것입니다.
这每一天都是小死亡。
오늘은 어제가 아닙니다.
今天的不是昨天的，明天的个也不是今天的， 都在死亡，
내일 또한 오늘이 아닙니다. 모두 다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随时在死亡。
수시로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现在我呀，哎，我常常问人，
내가 자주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정상적으로 진정한 사망에 이르게 되면
真正要死亡正常的，最后那一刹 那是无比的快乐，可是最后一刹那，
최후의 그 순간은 비할 수 없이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최후의 그 한순간은 이렇게 손가락 한번 퉁기는 찰나일 뿐입니다.
这 么弹指一声。什么 叫刹 那？
어떤 것을 찰나라고 하는가 하면 찰나는 부처님 경전에서 나온 말입니다.
刹那是佛经的话，再么 过来，这么弹指一声，60 个刹那，刹那多快！
범어에서 온 말입니다. 손가락 한번 퉁기는 순간이 60개 찰나입니다. 찰나가 얼마나 빠른 시간인지요.
所以 你觉得，哎，完全离开这个肉体四大分散的时候，觉得很 舒服的时 候，已经昏迷没有，不知道，那个真死亡了。
완전히 육체를 떠나서 사대가 흩어질 때에 아주 편안하다고 느낄 때는 이미 혼미해져 없습니다. 모릅니다. 그것이 정말로 사망한 것입니다.
大开这个死 亡
대강이 사망하는 과정의 시간이
阶段，经过
20시간, 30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二 三十个钟头，那我们人是讲这个暂 定的啊，没有标准。
일반적인 사람을 가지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잠시 정한 것이고 표준은 없습니다.
突然梦魇醒过来，
갑자기 꿈을 꾼 것처럼 깨어납니다. 보통은 영혼이라고 합니다.
普通叫灵魂，这个不是鬼哦。
이것은 귀신이 아닙니다.
在我们普通佛学没有叫灵魂的，
불교에서는 영혼이라 하지 않고 중음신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这叫中有生开始了，也叫中 阴生。
중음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바로 이 육체가 죽고 나서 다른 몸의 생명체가 아직 만나지지 않았을 때에
就是说，这个身体死亡了， 另一个身 体生命还没有配合拢来，这个阶段
이 중간 단계의 상태로 존재하는 것을
中间存在阶段叫做中阴，叫做中，也叫中阴。
중유라고 하고 중음신이라고 합니다.
这个时候自己好像一个人睡眠睡过去，突然 醒来以后，
이때 자신이 마치 한 사람이 잠들었다가 갑자기 깨어난 이후에 자신이 마치 죽은 것 같기는 한데 그러나 자신의 시체는 볼 수가 없습니다.
我好像死了。可是看自 己尸体看不到的。中国人两 句老话：生不认魂，你活到自己这个灵魂，你也不知道。
중국 사람들에게 속담이 있습니다. 살아서는 혼을 알아보지 못한다. 살고 있으면서 자신의 영혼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설사 자신의 영혼을 알아볼 수 있을 때까지 산다고 해도
假设活到能够知道自己的灵魂，哎，虽然没有成佛成道，也差 不多了，有点基础了。
비록 성불하고 도를 성취하지 못했더라 하더라도 거의 비슷한 겁니다.
啊， 你们好好打坐，慢慢认得吧。
약간 기초가 있는 것입니다.
还不知道 呢，哎。
여러분이 열심히 정진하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아직은 모릅니다.
可中阴身一醒过来，那一刹那 之间有强烈的光明，
그러나 중음신이 깨어나자마자 그 순간에 강렬한 광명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과학적인 생명의 이치입니다.
这是一个科学的道理。生命的为什么？
왜냐하면 그 광명은 태양광이 아닙니다.
那个光明不是太阳光，也不 是月亮光，也不是电话的光，强烈的光明，除了 正在 平常 打坐 得定，自己在圣光中看清楚 了的人，那个时候一定 这个光当中这个 生不来了，
달빛도 아니고 번갯불빛도 아닙니다. 아주 강렬한 광명입니다. 정말로 평소에 좌선을 해서 선정에 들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자신의 자선광명 가운데서 분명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이면 그때 반드시 이 광명 가운데서 이 생사가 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就请长假了，在这个时候。
바로 이 세상에는 장시간 휴가를 내는 것입니다.
所以你平 常这个光， 自己圣光都认不得，你到 那个时候，中阴身灵魂境界，那个光一来，有时候 把你自己的灵魂也吓散开了，
여러분은 평소에 이 광명을 자신의 자선광명도 알아보지 못하는데 여러분이 그때 되어서 중음신의 영혼의 경계를 그 광명이 오자마자 어떤 때는 자신의 영혼도 놀라서 흩어져 버립니다. 흩어지고 나면 이것저것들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散开了又乱七八糟来了。
이것은 과학입니다.
这是个科学，
그것은 진짜입니다.
那是真的哦。所以 你真的在定四才八境 达到 某一个境界，是一片真的圣光之中，不是有相的光哦，也并不是无相的光 哦。
만약 여러분이 진짜로 선정을 얻으면 사선 팔정의 어느 한 경계라도 도달을 하면 한 줄기 진짜 자성광명 속에서 이것은 형상이 있는 빛이 아닙니다. 또한 형상이 없는 빛도 아닙니다. 이 광명이 오자마자 중음신이 깨어난 이후에
所以这个光一来，中阴身一醒过来以后，啊，
이 광명이 와서는 한번 번쩍하고는 사라집니다.
这个光 一过来以后，一闪就没有了。好，前 面出现的是什么？
눈앞에 출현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일생 동안에 자신이 한 모든 일들이
你这一辈子所做的任何一点事，大事小事，一 幕一 幕电影一样，很快很快都出来。
큰 일, 작은 일들이 영화 속의 한 장면들처럼 한막 한막이 빠르게 모두 나타납니다.
不止你这一辈子、前辈子、大前辈子、前前辈子，多少辈 子，所有的好坏 事情、影子一样片段的都套过来了，
이생뿐만 아니라 전생, 또 그 앞 전생, 전전생까지도 많은 생애 동안 지어온 모든 좋고 나쁜 일들이 영상처럼 한막 한막씩 눈앞에 전부 펼쳐집니다.
啊。